테이프를 꼼꼼히 붙이고 끈으로 묶고 마트에서 장을 가득 본 날에는 이렇게 종이 상자에 물건을 담아 포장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난해 3개 대형마트에서 사용된 포장용 테이프와 끈 등의 폐기물만 658톤에 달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종이 상자도 재활용을 못해 그냥 버려지는 것이 문제입니다.
재활용이나 분리수거 해보셨을 테지만 테이프 안 떼잖아요. 테이프에 붙어서 그냥 나가버리면 그걸 재활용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보다는 그냥 소각이나 이렇게 가는 비용이 더 훨씬 저렴하기 때문에.
한 번 쓰고 버려지는 폐기물이 많다 보니 3년 전 제주도의 대형마트에서는 자율포장대가 사라졌습니다. 내년부터는 전국의 주요 대형마트 3곳도 자율포장대를 없애기로 하고 40에서 50리터 크기의 대형 장바구니를 대여하거나 판매하면서 장바구니 사용을 정착시키겠다는 계획입니다. 시민들의 생각은 어떨까? 환경을 생각하면 받아들여야 한다는 의견도 있지만
조금 불편할 테지만 이제 거기에 습관이 들으면 이제 그 환경 쪽으로 생각을 해서 그렇게 발맞춰 나가야겠죠.
이런 변화가 달갑지 않다는 반응이 많습니다.
그러면 안 되죠. 왜냐하면 일단 우리가 그래도 편리하게끔 그렇게 해야지 그걸 없앤다고 환경이 뭐 그거 되나.
종이상자 포장대를 둘러싼 시민들의 혼란이 큰 가운데 지금으로서는 바뀌는 정책에 맞춰 시민들의 인식 변화를 위해 더 적극적인 노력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방향은 맞는데 좀 급진적이었던 거죠. 이게 문화도 변하고 시스템도 변하고 새로운 시스템도 개발이 돼야 되고 정책적으로도 또 규제라든지 이런 것들이 필요한데 이제 워낙 다방면에서 이제 같이 줄여나가야 되는 부분이다 보니.
정부는 시민 불편 사항 등을 고려해 종이상자 포장대를 폐지할지 최종 결정한다는 계획인데 폐지 여부와 시기는 아직 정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TBS 김새봄입니다.